안녕하세요. 농구 알려주는 조깡 조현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기술은 behind stop. Behind stop 알려드릴게요. 자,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behind stop은 한 명을 제꼈는데 help가 나왔을 때 다음 동작, 다음 동작을 behind로 stop을 하는 거예요. Behind stop. 말 그대로 빨리 가서 내가 빨리 돌파를 했는데 나와서 behind stop하고 다음 동작을 하는 기술이에요. 다음 동작을 하는 기술. 자, 이거는 밀집되어 있는 이 공간을 돌파할 때 나오는 동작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실전 영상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자, 얘를 그냥 어떤 방식으로 제꼈어요. 제꼈어. 제끼면 하나, 둘. 자, behind stop. 두 번째 발에 behind가 들어가야 돼요. 자, 천천히 제꼈어요. 하나, 둘. 두 번째 발에 들어가야 돼요. 두 번, 두 번째 발. 하나. 이래야지 다음, 다음 동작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생겨요. 자, 다시 천천히. 자, 제꼈어요. One, two. 그 다음에 다음 동작. 다음 동작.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제 실전 라이브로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실전 영상까지 보셨는데 이제 연습 방법을 알아야 되잖아요. 자, 이거는 아까 실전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behind처럼 이렇게 감는, 감는 behind가 아니라 때리는 behind잖아요. 때리는 behind. 그래서 낮춰서 behind를 세게 칠 거예요. 쾅.
자, 이런 식으로 반복. 자, 이런 식으로. 자, 처음에 제자리 이렇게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대각선으로 하나, 둘 연습. 다시 돌아오고 하나, 둘. 두 번째 발에 대각선으로 제자리로 하나, 둘 연습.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항상 바깥쪽 발이 달 때, 달 때 비, 비하인드를 때려줘야 돼. 때려줘야 돼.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움직이면서, 움직이면서. 그래서 처음에 때려주는 걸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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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고, 연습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대각선으로 가는 연습. 대각선으로. 자, one, two. 이제 아까 제자리에서 했던 걸 움직이면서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자, 이런 식으로 연습하면 됩니다. 네, 연습 방법까지 알아보셨는데 무조건 제자리에서 돼야 움직이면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 시합 때 실전에 쓸 수가 있어요. 제자리에서 되지도 않는데 움직이면서 하면 잘못된 버릇이 생겨요. 그러니까 꼭 이 점 유의해 주시고, 그리고 구독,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